안녕하세요. 농부네 농장입니다. 좀 있으면 장마가 시작됩니다. 자, 그래서 아마 요즘에 어, 제라늄들이 뭐 무름병도 오고 뭐 뿌리가 녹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그럴 겁니다. 자, 무름병들은 대부분 습기나 물에 의해서, 물을 열에 의해서 생기는 겁니다. 그래서 무름병을 예방하려면 일단 건조하게 키워야 되고, 또 물이 많으면은 뿌리나 줄기가 썩을 수가 있습니다. 뜨거운 열에 의해서. 자, 온도는 뜨겁고 또 습, 습도가 있고 그러면은 고온 다습에 의해서 그 고온 다습의 열에 의해서 줄기나 이렇게 있는 줄기나 이런 밑둥이 썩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키우면서 아, 우리 뿌리 쪽에서 썩은다 그러면 흙에가 문제가 있고, 흙이나 배수가 안 돼서 아니면 물이 많이 가지고 있는 흙이나 아니면은 배수가 잘 안 되거나 아니면은 물을 많이 줘서 그런 거고, 이렇게 줄기 쪽에 줄기 쪽에 아마 녹는다 그러면은 우리 주위에 환경에 문제가 있습니다. 그런 것은 뭐냐면 환기가 불량하거나 그 주위가 온도가 너무 높거나 이 주위에 습기를 많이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은 물을 많이 주거나 아니면은 어, 공기순환이 덜 됐을 때 죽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, 키우면서 줄기나 이렇게 줄기 쪽에 있고 그러면은 어, 약간 환기를 잘 시키고 공기순환을 잘 시키면 됩니다. 그리고 약간 차광을 시켜주고, 대부분 이 줄기가 물러지는 것들은 왜 그러냐면 습도가 있는 상태에서 햇빛을 받거나 아니면은 어, 어, 습도를 있는 상태 햇빛을 받거나 아니면 이 주위가 뜨거워지면은 그 줄기가 익어버립니다. 습도 열에 의해서. 그래서 물을 줄 때도 저녁 때 물을 주라는 거고, 물을 줄 때 조금씩 주라는 거고, 줄기에 물을 주지 말라는 이유가 그겁니다. 그리고 제라늄은 특성상 습기를 빨아들이는 성격이 있어서 물을 안 줘도 이 주위에 습기가 많이 있으면 여기가 습기를 빨아들입니다. 그 빨아들이는 습기에 의해서 열이 있으면은 햇빛을 받으면 그 주위가 검게 익어버리는 겁니다. 그걸 가지고 우리가 무름병이라고 그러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어, 제라늄 무름병을 예방하려면은 일단 환기를 잘 시키고, 또 어, 건조하게 키우고, 또 물을 줄 때 한 번에 많이 주는 것보다 조금씩 주고, 또 물을 뜨거울 때 주지 말고 최대한 선선할 때 주고, 또 어, 온도가 높았을 때 물을 가급적 주는 게 아닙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, 이제 여름철 조금씩 도가, 돌아오면은 물을 어, 잘 조절하면서 어, 제라늄을 키우면은 아마 여름을 잘 날 겁니다. 자, 오늘은 무름병이 왜 생기냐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자, 이상입니다.